제가 랭킹닭컴 앰배서더로 활동하게 되어서 구독자분들을 위한 작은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9월 30일까지 제 아이디 amotti를 추천인 아이디로 입력하여 가입하신 분들 중 10분을 뽑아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릴 오늘 아침 충성 아모띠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아침을 먹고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아침은 닭가슴살 200g, 고구마 200g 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9월부터 랭킹닭컴 앰배서더로 활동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혹시 닭가슴살 구매하실 분들은 랭킹닭컴 amotti 코드 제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놓을 거예요. 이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주시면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되니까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닭가슴살을 바꿨잖아요. 이렇게 두 가지를 이제 사봤어요. 두 가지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것도 슬라이스 된 거고 이것도 이제 조그맣게 작게 돼 있는 거거든요. 이게 먹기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잘 씹히고 물이랑 먹었을 때 훨씬 더 잘 넘어가고. 저는 아침을 먹도록 할게요. 잇메이트에서 나온 이거 스팀 닭가슴살 러브잇 슬라이스 닭가슴살. 이게 제일 빠질 수 없는 물, 그리고 유튜브 보면서 먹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좀 빠르게 해야 되는데 닭가슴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오리지널 맛인데 제가 봤을 때 데리야끼 맛 같은데 100g에 단백질 24g. 오, 지기님 운동 라이브 합니다.
아, 오른쪽 어깨가 안 좋다. 아, 안 되네. 야, 어깨가 안 좋아서.
어깨 무슨 일입니까 형님?
재영이 언니 반갑다. 우리 아모띠 채널도 많이 가서 운동 봐주시면은 동기부여 잘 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형님.
중량을 이거를 좀 뒤로 좀 이렇게. 이게 어깨가 자꾸 여기가 오른쪽 하니까 자꾸 빠져, 뒤에서. 뒤로 이렇게.
고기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유강.
고구마 먹겠습니다. 아침에 에어프라이기로 돌렸거든요.
제가 정말 330입니다. 그래서 과장 역할로 해가지고 장사라는 최종분들하고 이제 항상 여기 이정래
밥 세끼는 뭐 4끼든 5끼 하고 육즙을 느낄 수
장조림에 쓰는 홍두깨 맛. 장조림 할 때 쓰는 홍두깨. 부장님 얼굴이 되게 젊으신 것 같은 좋을까요?
있는 21년 돼요. 처음에.
오늘 간식 오후에 먹을 닭가슴살 2개. 요!
Hi.
박성민 웃기니? 운동 가십시다.
운동합시다. 300칼로리 바이크 타자. 오전 운동할 때는 오늘은 까로 형님이 부산에 휴가를 갔어요. 저랑 영모 형님, 팔민이 이렇게 셋이서 운동을 하도록 할게요.
근데 팔은 타야지.
그래.
씨는 너무 쉽지. 돈 못 벌면 파우죠. 차라리 죽는 게 나으니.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move.
존나
지렸다.
지리긴 하고 이 새끼가 씨.
오늘 운동 끝났습니다. 300칼로리 bike erg 최대한 빨리 끝내기 해서 딱 15분에 끝났습니다. 팬티까지 다 젖어가지고 팬티를 말렸습니다. 이제 앉아서 떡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방금 도현이 형이 줘가지고 경기 떡집에 ET떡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 하나 먹어. 형님이 나눠 먹으래. 야, 우리 커피 사오자. 밥사브리 하이.
지기네.
요즘 별일 없나?
별일이 없지.
마들렌 한번 먹을까?
먹을 거 많잖아. 내 사과 있고 길거리 파는 사과 개당 500원.
샀나?
트럭에서 파는 거였거든. 만원치 사면 20개 많은 줄 알았거든. 이거는 11개 하는 거야. 어씨, 11개 샀는데 생각보다 맛있더라.
개인전.
중간에 이건가?
아, 오늘바이트 하나 먹겠습니다. 간식으로 닭가슴살 육포 먹도록 하겠습니다. 랭킹닭컴 거기 들어가서 amotti 코드 쓰시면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제가 어제 일 끝나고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집에 왔는데 두 개가 와 있더라고요. 육포랑 오구칩이라고 그거 두 개가 왔는데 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닭가슴살 두 개 먹고 오구칩 두 개 먹고 육포까지 먹었습니다. 맛있닭에서 나온 닭가슴살 육포 하나 줄까? 제가 육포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육포, 지포, 그리고
여포.
텐텐.
이거 닭가슴살인가?
응, 닭가슴살.
육포 같다.
맞지? 닭가슴살 육포라니까.
진짜 잘 만들었네.
맞지? 이거 단백질 몇 들어있게?
한 30g?
13g.
와, 근데 이거 맥주 안주로 먹어도 진짜 맛있겠다.
맞지?
맛있습니다.
이거 얼마야?
얼마인지 모르겠다.
이 랭킹닭컴 거거든.
이거 팔민이가 먹는 거랍니다.
이거 25개 사거든?
응.
근데 200g 들었어. 100g에 1,000원도 안 해. 내가 여태까지 싼 거 찾아봤는데 나 팔민 코드.
니 랭킹닭컴 코드 못 쓴대. 이 새끼 말 존나 더듬네. <laughs> 팔민.
<laughs> 내 때는 랭킹닭컴 코드 없었다.
빨리 해라 임마. 내 거. 자, 그 다음은 떡. 경기 떡집의 ET떡 개 맛있습니다. 떡이 이렇게 같이 있거든요. 음? 좀 씹나? 신 거 아니?
내가 다시 한번 먹어볼게.
맞지? 쉬었지? 아씨 먹었다. 모르겠다. 그냥 되지. 맞지? 약간 그 시큼한 맛 나지?
응. 형이 참치랑 같은데.
아, 이것도 쉬었다.
사과 시원하지? 오늘 아침에 매매 깎아.
야야야야, 그거 먹지 말고 이런 거 먹어야지.
이게 지경님이 그 맛있다 하고.
인기에 있더라고. 그래서 한번 사봤지. 어제 내가 이거 두 봉지 먹었지. 근데 이 칼로리가 몇 칼로리인 줄 알아?
93칼로리야?
93칼로리야. 이렇게 딱 뜯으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냄새 한번 맡아봐라.
오고고고고. 그거네.
꾸이맨.
응.
뭐라? 반갑습니다. 식사하십니까? 형님, 닭가슴살은 랭킹닭컴이라는 소문이 있던데 형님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러던데. 아, 랭킹닭컴이 벌써 치고 올라오네.
<laughs>
하지만 미트리 가자!
미트리는 영번 코드지. 혹시 주변에서 랭킹닭컴 이용한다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형님?
주변에서?
네.
뭐 랭킹닭컴 해야지.
뭐 아니, 저 amotti 코드 추천 알려주십니까 형님?
아, <laughs> 그 말이야.
아, 섭섭한데?
랭킹닭컴 amotti YOUNGBEON. 아, 표정.
표정 진짜. 야, 형한테 그 표정 되나?
몇 살이야? 몇 살이냐고? 몇 년도야?
저 화이자 선배입니다.
아니, 몇 년도냐고?
화이자 선배인데요.
몇 년도냐고? 태어난 출생연도.
90년도.
그거 <laughs> 친구네? 반갑다 친구야. 맛있는 거 혼자 다 먹고. 육포. 이게 육포야? 얘네는 정이 없어.
형님 좀 드릴까 하다가, 아니 형님은 근데 미트리니까 제가, 아니
아, 이런 거 하나씩 안 남기면 뭐하냐고.
이제
타사 제품 먹으면 안 되잖아 형님. 타사 제품 먹으면 안 되잖아.
윈윈하자.
<laughs> 미트리는 이영범 코드지.
랭킹닭컴은 amotti 영복코드. 요즘 여기 대세라며 랭킹닭컴
아, 제가 이거 미트리 거 육포도 먹어보고 형님 랭킹닭컴 육포도 먹어봤잖아요 형님.
뭐가 맛있는데?
이게 더 맛있어요.
뭐하노?
<laughs>
미트리 뭐하노? 와, 인정. 찌개. 와, 어찌 이런 맛이 나지?
맞죠?
약간 과자 중에 그거 있잖아, 불맛 나는 빨간색 그 중간에 줄줄.
아, 베이컨 칩인가 그거?
그 맛이 나. 이런 75.
몇 칼로리라고 형님? 75칼로리?
간식 이런 걸 먹으면 살 찌겠네. 미트리 뭐하노?
자, 주변에서 걷더라.
육포는 편의점이지.
진짜 뭐냐 진짜.
진짜 재미없다.
아니 그냥 가만히 있을 때 가만히.
아, 씨, 그래, 가만히 뭐 한마디 할라 하지 마라.
그냥 계속 드립쳐가지고 어떻게든 사람 한번 웃겨보겠다고.
그래. 은행 왜 못 먹습니까, 형님? 은행 얼마나 맛있는데.
아, 나는 은행 못 먹겠다.
왜요 형님?
은행은 내 스타일 아니야.
봐요, 은행 좀 봐요.
어?
뭐예요? 기업은행이에요? 아니죠. <laughs>
안 내면 진다 가바보 진다 가보.
오케이! 예!
아, 물티슈 왜 이렇게 많이 썼어? 너 쓰레기 남기지 마 좀. 이거 어디서 샀어?
도현이 형이 좋습니다.
줬는데 상한 거 준 거야?
<laughs> 아니, 아닐 겁니다.
상한 거 알고 준 거야?
상민이랑 먹어 이랬는데.
도현씨 잡시다.
형님 오늘 몇 분 걸렸습니까, 와드?
19분 20초. 몇 분 걸리냐?
형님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야, 너 내가
형님 보니까 천천히 막 이렇게 막.
그래서 나는 중간에 멈추지 않았어.
저는 안 멈췄어요. 걸었죠. 형님도 거의 걷는 수준이었습니다, 형님.
중간에 한번 멈춰 쉬었잖아.
아, 그때는 아, 그때는
내가 봤어.
아, 지금 이거 구라치다 걸렸네.
얘는 자기 입맛대로 해. 같이 하자고 하지 마. 이렇게 물 흘릴 거면은 혼자 해. 자기 혼자 맘대로 입맛대로 할 거면 안 하든지.
특히 들은 채도 알아.
뭐야 그게. 요즘 애들 안 되겠다.
텐텐 하나씩 먹자. 달달한 거 뭐 텐텐밖에 없나?
달달한 거 하나 더 줄까?
닥쳐, 그럴 줄 알았다.
말만 해라. 언제든지 줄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나도 안 놀랐어.
커피빵 하자 우리 저걸로.
아, 나 커피 먹었어.
빵빵.
빵빵!
응.
빵빠랑빵빵빵.
띠띠 빵빵 띠띠 빵빵.
아, 진짜 얘는 뭐야?
요즘에 저희가 항상 웜업을 하는 운동이 있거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그래서 오늘 할 웜업은 목요일은 항상 리커버리 데이라고 해서 가볍게 운동을 하거든요. 오전에는 좀 빡세긴 했지만 오후에는 이걸로 그냥 간단하게 좀 게임하면서 놀면서 2대2로 편을 나눠서 요거를 이렇게 네트에 튀겨서 상대편한테 전달을 하면 돼요. 그럼 상대편이 다시 쳐서 공격하고, 토스는 한 번, 두 번까지 가능하고 세 번째는 무조건 공격이 이루어져야 돼요. 맞나 이거?
맞지?
맞지? 무슨 얘기 할까 형님? 빵 하나 먹자. 오늘 목요일이니까 마들마들. 자, 팀 짜자 그러면.
오케이. 야! 바보다 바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괜찮지?
자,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로꼬 행님이.
아, 이제 형님이구나.
내보다 형이니까 형님 아이가.
같이
충분히 하이피스 내일의 걱정 다 다음 주로.
뮤직비디오 찍었잖아.
아, 뭐
로꼬님 잘 계십니까?
형님 안면 없지 않습니까?
야야야, 운영하시는 더페이머스버거 옛날에 원래 여기 있었거든?
먹어봤어? 응.
옛날에 여기 있었는데 옮겨서 옆옆 블록으로 갔어.
어떤데?
거기? 맛있었어. 내 기억으로는 진짜 맛있었거든. 선미 맞지? 우리 한때 많이 갔잖아.
엄청 많이 갔지. 일주일에 두세 번?
와, 그 정도야?
저 거기 가서 햄버거 오늘 2개 부수도록 하겠습니다. 빵! 빵! 1번 주시고 2번 주시고요, 8번 주시고요, 7번 하나 주시고 고구마 프라이즈.
7번 하나랑요. 이게 기가 막혀.
아, 맛있다 진짜. 맞지?
이게 진짜 기가 막혀. 이거 먹으면 난 호주밖에 생각 안 나.
감사합니다. 자, 밥 먹고 PT하고 왔습니다. 집 도착. 잠깐 눈 감았는데 1시간 지나 있습니다. 집에 왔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잠깐 씻지도 않고 땅바닥에서 잤습니다. 잠들어가지고 1시간 반 정도 자다가 이제 일어났는데 온몸이 아파요. 온몸에 근육통입니다. 씻고 빨래 널고 청소 좀 하고 이제 밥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랭킹닭컴 앰배서더로 활동하게 되어서 구독자분들을 위한 작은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9월 30일까지 제 아이디 amotti를 추천인 아이디로 입력하여 가입하신 분들 중 10분을 뽑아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린 오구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랭킹닭컴 구매하실 때 아모띠 코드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